노후를 책임질 단 세 가지는 이것입니다. 육십오 세 김모 씨는 퇴직 후 자녀들과 함께 살겠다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모실게요. 자식들의 말은 따뜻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직장과 가정에 매여 바쁜 일상을 보냈고 김 씨는 점점 더 방치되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식사 시간도 맞추기 어려웠고 병원에 갈 때마다 자식들의 시간을 뺏는 것 같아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부담이 되는구나. 결국 그는 홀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식들도 힘들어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노후는 결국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걸 뼈저리게 배웠죠. 그의 이야기는 노후의 가장 큰 함정인 의존에 대한 경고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제적 독립은 자유의 시작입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김 씨는 퇴직 직후 급격히 줄어든 수입에 허덕였습니다. 월급의 십 퍼센트만이라도 꾸준히 저축했더라면 라면 끓이며 하루를 보내는 일은 없었을 거라 후회했습니다. 그는 주변을 돌아보며 깨달았습니다. 노후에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이들은 대부분 다층적인 수입원을 준비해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부터 월 오십만 원씩 이십 년간 적립하면 약 일억 이천만 원의 자산이 모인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국민연금만 믿지 말고 개인연금이나 장기적 투자 상품으로 안전망을 넓혀야 합니다. 배당주 투자나 소규모 임대 부동산도 수동소득을 만드는 현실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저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과시성 지출을 경계해야 합니다. 자녀의 결혼 자금으로 모든 것을 쏟아붓거나 주변과 비교하며 명품을 사는 행위는 노후 빈곤의 지름길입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희생을 원하지 않아요. 오히려 부모가 행복한 모습을 보고 싶어하죠. 김 씨는 지금도 매달 용돈의 삼십 퍼센트를 투자 상품에 넣으며 작은 습관을 지키고 있습니다. 경제적 자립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자존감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두 번째, 건강은 모든 것의 토대입니다. 몸이 망가지면 정신까지 무너져요. 김 씨는 육십 대 초반까지 건강에 무관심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허리를 다쳤고 그 후로 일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힘들었고 자식들에게 의지해야 하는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낙상사고로 독립적 생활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김 씨는 이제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근력 운동을 합니다. 허리 강화 운동만 해도 삶의 질이 달라져요. 정신 건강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은퇴 후 외로움은 우울증과 치매로 이어집니다. 김 씨는 이웃과 함께 아침 산책을 하며 햇빛을 쬐고 취미로 수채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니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는 매일 명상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작은 집안일이라도 스스로 해결하려 노력합니다.
건강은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세 번째, 사회적 관계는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건 외로움이에요. 김 씨는 직장 동료들과의 교류가 끊기자 하루가 멀다 하고 무기력해졌습니다. 텔레비전만 보다가 우울감에 빠졌을 때 지역 평생교육원에서 열린 요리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니 마음이 밝아졌습니다. 지금은 주말마다 동호회 친구들과 등산을 하며 땀을 흘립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니 세상이 넓어지는 기분이에요. 목적 없는 삶은 노후를 무겁게 만듭니다. 김 씨는 작은 정원을 가꾸며 매일 할 일을 만들었습니다. 식물에게 물을 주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의미 있어요. 그는 지역 도서관에서 어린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도 시작했습니다. 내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게 제 존재 이유가 되더군요. 일본의 이키가이처럼 자신만의 사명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대 간 교류도 도움이 됩니다. 청년들에게 조언을 주거나 문화재 해설사로 활동하면 젊은 에너지를 받아들이며 스스로도 젊어집니다. 행복한 노후는 오늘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김 씨는 이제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작은 습관을 실천합니다. 아침 운동, 절제된 소비, 새로운 사람들과의 대화, 이것들이 모여 자립적인 노후를 만듭니다. 십 년 후에 나를 위해 지금 무엇을 할지 고민하세요. 그의 조언은 간결하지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경제적 독립, 건강관리, 사회적 관계는 노후의 삼각축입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면 그들에게 의존하지 마세요. 부모가 스스로의 삶을 책임질 때 자녀는 마음껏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노후는 인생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후회 없는 노년이 여러분을 기다릴 것입니다. 행복은 남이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거예요.